최지훈? 최지훈도 남자 아니야? 삭제할게.
아, 자기야, 최준은 삭제 안 하면 안 돼? 우리 대표님이셔.
대표님 남자 아니야? 뭐 대표님 다야? 아빠도 삭제한다.
진짜 미친놈인가? 아, 네, 고객님. 지금 견적서 보내드렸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 네, 네, 들어가세요. 네.
은지씨, 은지씨, 오늘 7시에 회식 있으니까 단톡방에 공지 한 번만 올려줘. 그리고 대표님 전화 한 번 드리고.
아, 제가 갱톡 드리겠습니다.
아니, 아이, 전화를 드려야지.
제가 대표님 전화번호가 없어서.
아니, 그게 말이 돼? 전화가 없다는 게 말이 되냐고. 아, 정말 진짜.
자기야, 김철원?
응.
김철원 남자지? 삭제한다.
알았어.
어? 최지훈? 최지훈도 남자 아니야? 삭제할게.
아, 자기야, 최준은 삭제 안 하면 안 돼? 우리 대표님이셔.
대표님 남자 아니야? 뭐 대표님 다야? 너는 내가 조심성이 없어 왜.
알았어.
아빠도 삭제한다.
진짜 미친놈인가?
아빠는 남자 아니야? 세상 가평작 같은 거! 안 그래?
어우. 네, 고객님. 다음에 또 방문해 주시면 제가 서비스 많이 넣어드릴게요. 조심 들어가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객님. 고객님 이쪽으로 오십시오. 네, 이쪽으로 앉으시면 됩니다.
자기야 나야.
어? 자기야, 자기가 여긴 어쩐 일이야?
아니 자기가 전화를 안 받아서 내가 여기까지 찾아왔잖아. 아니 근데 저 남자한테 왜 이렇게 웃어서?
아니, 우리 고객님이니까 내가 그렇게 응대한 거지. 오늘 벤츠 뽑아가셨단 말이야.
벤츠는 다야? 아니 벤츠면은 뭐 웃어주고 막 포옹하고 손잡고 뭐 뽀뽀하고 존나 비비고 다 하겠네?
왜 그렇게까지 가?
거봐, 내 말이 맞잖아. 그냥 자기가 미안해하고 알겠어 하면 끝날 일을 왜 이렇게 키워?
나 다음 고객님 왔어. 얼른 가봐.
나보다 손님이 중요하다 이거지? 어? 첫사랑!
맞아. 내 전남편 중고차 딜러.